이번 시간에는 object 간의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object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얘를 추가해 주고 또 얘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W키를 누르고죠. 이렇게 좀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맺어줄 때는 이쪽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메뉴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얘를 한번 부모로 해보겠습니다. 얘를 땅땅 더블 그렇게 하고 parent라고 해주고 얘는 자식으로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child. 이제 이 자식이 이 부모를 따라가도록 하기 위해서 부모 자식 관계를 맺어줘야 하는데 이 child 선택하고 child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parent 위쪽으로 떨어뜨려 줍니다. 그러면 parent object 밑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parent object cube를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식이 같이 따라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를 W키를 누르고 한번, E키를 누르고 회전해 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회전의 중심이 parent가 되면서 parent object도 회전되고 child object도 같이 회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신 회전의 중심점은 parent object가 됩니다. Ctrl Z하고 스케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케일을 조절해도 이렇게 조절해주면 이렇게 크기가 같이 조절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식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달라집니다. 자식만 크기가 조절되고 자식만 이렇게 회전이 되고 자식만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Object 간의 부모 자식 관계가 맺어졌을 때 부모가 이동하거나 회전하거나 또는 크기를 조절하게 되면 자식도 영향을 받는데 자식을 선택하고서 이동하거나 회전시키거나 크기를 조절할 때는 부모는 영향을 받지 않게 됩니다. 이 부모 자식 관계를 또 해제하기 위해서는 자식 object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클릭하고 바깥으로 이렇게 빼줍니다. 그럼 부모 자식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다시 얘를 이 object의 자식으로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자식이 될 object를 선택하고 그리고 Shift 키를 누르고 부모가 될 object를 나중에 선택합니다. 그리고 Edit 메뉴 나왔고 여기에 Parent 명령을 선택해도 마찬가지로 얘가 부모가 됩니다. 이제 parent, 그 다음에 얘가 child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끊어주고 싶다. 그럼 자식 object를 선택한 상태에서 Edit 메뉴에서 Unparent, 단축키는 Shift 플러스 P입니다. 그러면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모와 자식 관계를 어떤 때에 이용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추가해주고 스케일을 좀 조절해 주겠습니다. 스케일을 이 정도로 조절해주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주고 기어를 추가해줍니다. 이 기어는 더블 클릭 누르고 얘를 프로펠러라고 한번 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스케일을 좀 이렇게 키워갖고 그래도 보이지 않게 하겠습니다. 얘가 비행기 동체라고 하고 얘가 프로펠러라고 가정을 하고, 비행기 동체가 움직이면 프로펠러는 당연히 동체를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 그런데 동체가 움직이는 동안 이 프로펠러가 회전하도록 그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직 애니메이션에 대해서는 배우지 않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얘가 부모가 되고 얘가 자식이 돼야 합니다. 얘가 부모가 되고 기어가 자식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 클릭하고 이쪽으로 떨어뜨려줍니다. 이제 더블 클릭 누르고 부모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이동시켜주면 자식인 이 기어가 따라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정도 상태에서 한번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timeline이 보이지 않습니다. Timeline 보이도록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간단하게 그냥 Maya Classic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작업할 거니까 애니메이션 작업 모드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하고 지금 부모 object를 선택하겠습니다. 얘가 보이게 하고 부모 object를 선택한 상태에서 재생 헤드가 첫 번째 프레임에 있을 때 현재 위치에 대한 정보를 그대로 keyframe으로 삽입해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살펴볼 거고, 아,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구나 정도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쪽 키로 가고 set key 단축키를 했습니다. 그 키가 쭉 들어갑니다. 이 재생 헤드가 한 60번 프레임쯤 와서 얘가 이 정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60번 프레임에선 얘가 여기에 있도록 하기 위해서 또 set key를 해줍니다. 그럼 이 위치 정보가 기록됩니다. 제 재생 헤드를 이렇게 이동시켜보면 이렇게 비행기 동체, 즉 실린더가 이동하니까 프로펠러인 기어도 같이 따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어가 회전은 하지 않습니다. 그럼 기어가 회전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이 자식 object 선택합니다. 자식 object를 선택하고 얘가 처음에는 이 상태인데 얘가 이렇게 해서 set key 해줍니다. 이 상태인데 얘가 60번 프레임에 와서는 회전을 하게 해줍니다. 회전을 여기 Y축으로 회전해 줘야 할 것 같습니다. Y축으로 360도만 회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엔터키를 눌러주고 이렇게 360도 회전시켜줬는데 지금 이 값을 keyframe으로 설정을 해줘야 합니다. 키 메뉴에서 set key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변경된 정보가 keyframe으로 등록되게 됩니다. 이제 얘를 이렇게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동체가 이동하면서 이 기어가 같이 따라가게 됩니다. 기어는 자식 object니까. 그러면서 기어 자체가 360도 회전하는 것을 계속 프레임 1번부터 60번 프레임까지 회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와 자식 관계를 이용하면 특정 object가 특정 object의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반응을 하게 하면서 또한 그 자체 내에서 또 다른 움직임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 기어가 이 동체를 따라가도록 하면서 자체 내에서 회전이 되도록 한 경우입니다.